예를 들어서 뇌출혈로 쓰러지셨다, 눈만 이렇게 껌뻑껌뻑거리고 있다거나 사인할 볼펜 쥘 힘도 없다. 그러면 어떻게 청구할까요? 하루속히 지정을 해 두시길 권합니다. 안녕하세요, 인생왕 Life King입니다. 여러분들 다들 뭐 보험은 가입돼 있으시죠? 하나도 없는 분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. 아마 근데 그 가입된 보험 증서 안에 지정대리청구인 누구 라고 딱 지정이 돼 있다. 그건 아마 여러분은 분명 훌륭한 설계사를 만나신 게 분명합니다. 만약 그렇지 않으시다면 하루속히 지정대리 청구인을 지정을 해 두시길 권합니다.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의 배우자나 부모님이 갑자기 예를 들어서 뇌출혈로 쓰러지셨다. 그러면 너무나 경황이 뭐 없고, 그래서 이제 어쨌든 병원에 가긴 갈 거예요. 그리고 뭐 이것저것 처리하고 뭐 수술을 하든 치료를 받든 이제 정신을 조금 이제 차릴 때쯤에는 이제 무슨 생각이 들까요? 돈 생각. 아, 이거 병원비 얼마 나오고 뭐 이런 생각 하실 거고, 분명히 아차차 보험 들어놓은 게 있었지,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. 집에 저 장롱 구석에 처박혀 있던 <laughs> 보험 증서를 꺼내 봅니다. 그러면서 뭐 봐도 잘 모르겠고 막 이러니까 설계사한테 한번 연락을 해볼까 하는데, 아, 그 설계사 맞아, 그만뒀지, 이런 케이스 되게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든 뭐 콜센터에다 연락을 하든 뭐 이렇게 할 텐데, 어쨌든 보험을 청구를 해야 돼요. 보험금을 보험금을 청구를 해야 되는데, 문제는 그 보험을 가입하신 분은 누구죠? 지금 쓰러져 계신 분이죠. 만약에 정말 상황이 그렇게 안 좋아서 눈만 이렇게 껌뻑껌뻑거리고 있다거나 이렇게 사인할 볼펜 쥘 힘도 없다. 그러면 어떻게 청구할까요? 방법은 아마 두 가지일 거예요. 첫 번째는 그냥, 그냥 그 환자인 척하고 사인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내든가, 아니면 정식으로 대리인 자격으로 서류를 작성해서 청구를 하든가. 근데 둘 다 문제가 됩니다. 왜? 만약에 가짜로 사인해가지고 내면 뭐 모르겠어요. 보험사에서 청구해서 그냥 보험금을 입금해 줄 수는 있겠죠. 근데 누구 계좌로 들어올까요? 돈이? 바로 그 환자 계좌로 들어옵니다. 그러면 뭐 부부간에 그렇다고 뭐 비밀번호라든지 뭐 공인인증서를 완벽하게 공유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. 환자 계좌에 들어온 돈을 꺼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. 은행 가도 안 해줘요. 그럼 두 번째 방법으로 대리인 자격으로 뭔가 하려고 그러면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 법원에 가서 뭐 떼야 될 서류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. 되게 복잡합니다. 안 그래도 경황이 없는데. 그래서 이럴 때 만약 보험에 지정 대리 청구인 누구라고 배우자나 가족으로 딱 지정이 돼 있다면 그분이 보험금을 청구하는데 굉장히 쉬워요. 그냥 청구하면 돼요. 대리 청구할 수 있게 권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청구하면 청구한 그 대리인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고, 그걸로 그냥 병원비를 치르든 뭔가 급한 불을 끌 수가 있을 겁니다. 그 제도 꼭 이용하실 수 있게 기존에 계약해 놓으신 보험에 지정 대리 청구인을 지정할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반드시 그거를 서로 지정을 해 두시면 좋습니다. 저는 저희 와이프랑 서로 지정 대리 청구인, 그 다음에 사망시 수익자까지 서로로 이렇게 지정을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뭐 한결 좀 더 마음이 편하고 나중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좀 더 간결하게 신속하게 처리를 할 수 있겠죠. 이 부분 꼭 잊지 마시고 해놓으시기 바랍니다. 지정대리청구인 제도입니다. 지금까지 인생왕 Life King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뿅.